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사랑의 하나님이고 또 말 그대로 정말 좋으신 하나님이고 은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는 하나님을 항상 균형 있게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과 그분의 활동과 사역을 균형 있게, 균형 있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부정하면 안 되죠. 예, 하나님의 사랑을 부정하면 뭐 정말 뭐 큰일 나죠. 하나님의 사랑을 설교하는 게 잘못됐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정말 많이 많이 설교해야 되고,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보다는 100배, 1000배 더 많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알고 그 사랑을 정말 우리 마음으로 심령으로 풍성하게 풍성하게 누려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은, 그러니까 대체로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은 율법주의적이 돼요. 100% 그렇게 됩니다. 아주 꼬장꼬장하고 아주 꼭 그냥 이 뱀 겉 표면 가죽처럼 차갑고, 사랑이 없으면은 교회가 냉랭해요. 근데 이 교회가 보면은 참 희한한 게, 교회 이름 중에 뭐 사랑교회 이런 교회들 보면 오히려 사랑이 더 없는 것 같아요. 예. 소망교회 하면 소망이 더 없어요. 이상하게 교회 이름 보면은 <laughs> 은혜교회 하면 은혜가 없어 보니까 이상하죠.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전도사 사역하면서 왠지 모르게 꼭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 교회는 사랑교회인데 보니까 사랑이 없는 것 같아요. 사랑이. 그래서 참 희한하다 이런 생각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정말 지금보다는 많이 많이 알아야 돼요. 왜? 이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은 퇴폐적이고 정욕적이고 또 뭐 그 사랑은 사실 사람을 죽이는 독을 입힌 사과나 마찬가지라며. 사과. 네, 맛있게 생긴 사과에다가 독을 살짝 입혀서 한 입 깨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그러니까 세상의 사랑은 그거예요. 세상의 사랑은. 자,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예, 성경에 보면은, 우리 바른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몇 번 나오냐면 264번이 나와요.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거의 260번, 264번이 진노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많이 나오는 거죠. 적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뭐 한 10번, 뭐 서너 번 나온다면 진짜 뭐 적게 나오는 건데 200번이, 260번이 넘는다고 하는 것은 평균적으로 뭐 두세 장마다 한 번씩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진노라고 하는 거를 교회에서 설교 안 한다는 것은 그만큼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걸 놓친다는 의미란 말이에요. 근데 놓치고 있다는 거죠, 놓치고. 근데 우리 복음주의 교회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알긴 알아요. 근데 기피하지. 기피하는 거예요, 기피. 그러니까 모른 척 하는 거예요, 모른 척. 근데 자유주의 신학은 뭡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뭐라고 했냐면 원시 부족의 야만적인 신의 폭군, 폭압이다 해가지고 굉장히 막 혐오스럽게 하나님의 진노를 아주 아주 혐오스럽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라고 하는 것은 아주 원시적인 그 부족의 종교에서 나오는 아주 잔인한 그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 같은 것은 없다. 자유주의 신앙은 그렇게 또 가르칩니다. 근데 그렇게 가르치는 데나 알면서 기피하는 거나 똑같죠. 복음주의 교회는 뭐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너무 설교 안 하죠. 너무, 너무 설교 안 해요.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중요한 것을 빼고 있으니까 결국은 어떤 결론이 나면은 우리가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이 분명히 드러내신 것을 모른다면, 혹 믿지 않는다면, 불순종한다면 그건 고스란히 그건 우리에게 아주 큰 영적인 손실이 와요. 손실. 하나님의 진노라고 하는 게 듣기 싫고 알고 싶지도 않다고 해서 그래요. 설교하지 않고 가르치지 않았다고 쳐봐요. 뭐 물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또. 그러면은 그 손해가 누구에게 오겠습니까? 신자들에게 고스란히 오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는 교인들에게 고스란히 고스란히 와서 결국 그들에게 해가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무엇으로 봐야 되냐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성경에서 명확히 드러난 신적 활동입니다. 신적 활동. 하나님의 활동이에요. 네. 근데 그 활동은 하나님께서 임의적으로 되는 대로 기분 좋을 때는 활짝 웃고 기분 나쁘면 그냥 확 성질내는 게 아니라 거룩한 행사란 말이에요. 거룩한 행사. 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치고 거룩하지 않은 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것도 뭡니까? 거룩한 신적 행사, 신적인 역사입니다. 신적인 역사. 그래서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위배하는 그러한 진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확무오하게, 아주 정확무오하게 심판할 자를 심판하고 상 줄 자에게 상 주고 진노할 자에게 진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그렇게 알고 있어야지. 여러분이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아주 극적으로 나타나는 데가 이제 신약을 제외하고, 신약에도 여러 군데 있지만 구약 성경에서 두 군데입니다. 뭐냐면 홍수 심판하고 그다음에 소돔과 고모라. 요 두 군데가 하나님의 진노의 아주 표본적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마지막 마지막 때에 일어날 심판에 미리 예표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인류 역사상 가장 무서운 심판은 역시 계시록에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 18절 1절에 뭐라 그랬냐면, 16장 1절에 뭐라 했냐면, 거기 유명한, 아주 그 유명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 하나도 아니고 일곱 개씩이나 돼요. 또 내가 성전에서 나오는 큰 소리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어디에서 시작됩니까? 하나님의 성전, 하늘 성전이요. 일곱 천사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나님의 저주가 이 땅에 내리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어제 이제 제가 요 앞에 공원에 좀 누구하고 이제 만나느라고 좀 얘기를 하는데, 이 신천지에 빠진 두 사람이 또 그냥 신천지 그 신문을 막 나한테 주더라고요. 아저씨들이 한 50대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작심하고 거기서 이만희의 욕을 아주 그냥 걸쭉하게 막 했죠. 이 잡놈 아주 뭐 이 저주를 받아라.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막 얼굴이 막 불그락불그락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하면 큰일 난다. 큰일 난대. 아주. 걔네 더했지 그냥 욕을. 그게 결국은 가더라고요. <laughs> 아주 그냥 이만희 욕을 아주 엄청나게 했어 내가 아주 그 앞에서. 그러니까 두 아저씨들이 처음에 막 웃으면서 이걸 보시라 하더니 나중에는 막 그냥 얼굴이 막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그런 말하면 막 큰일 난다고 그래. 더해서 그냥 아주 더. 이만희 데려오라고 아주 죽일 놈 그냥 아주. 그거 언제 죽냐고 그냥. 그거 왜 빨리 안 죽냐고 내가. 아주 오만 가지 욕을 다 했어요, 내 진짜. 그 사람이 아마 제가 목사라는 거 알면 아마 더 뒤집어질 것 같아요. <laughs> 아주 약을 올렸어요, 그냥 아주. 그러니까 아저씨들이 그냥 어떻게 할 수는 없고. 근데 보세요. 그 사람들은 막 이만희 욕하니까 큰일 난대, 큰일 난대. 그렇게 말하면 큰일 나니까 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뭐 큰일 날 게 뭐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진짜 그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알고 있는, 진짜 그렇게 욕하면 정말 큰일 난다고 믿고 있어요. 믿고 있는 거예요. 믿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이에요. 근데 잘못된 믿음이죠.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확실한 겁니다. 이건 잘못된 믿음이 아니라 진리예요, 진리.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한테, 우리가 교회에서 교인들한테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왜 설교하냐, 왜 해야 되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설교해야 되는 거예요. 진리가 아니면은 설교할 필요가 없죠. 이게 그냥 공연한 협박, 말도 안 되는 거라면은 하면 안 되죠. 그러나 뭐예요? 우리 아까 그 18장 20절에 보면은 이건 더 정확히 나와 있어요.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여 그 여자로 인하여 기뻐해라. 이는 하나님께서 너희 원수를 심판하셨기 때문이다. 보세요. 하나님께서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 사도와 선지자라는 것은 신구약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하나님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는 분명하고 확고하고 확정된 거예요. 확정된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 아무리 뭐 하나님의 진노 설교 안 하고 안 가르친다고 해서 그게 없는 것이 아니라 다가오는 거예요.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어? 그럼 이 심판은 누가 받습니까? 첫째, 이 심판은 세상이 받습니다. 세상이 받아요. 10절에 보면은 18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 여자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말하기를 화로다 화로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빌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임하였다라고 할 것이다. 근데 여기서 이 바빌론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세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성경에서 바빌론 애굽하면은 무조건 그건 세상입니다. 이 세상 종교, 정부, 불신앙의 체제, 세력, 사람, 이게 전부 다 바빌론 아니면은 뭐예요? 애굽을 통칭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장차 앞에, 우리 앞에 어느 시간이 될지 모르지만 어때요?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이 일곱 대접씩 쏟아질, 일곱 대접이라고 하는 것은 뭐 꼭 상징적으로, 저는 상징적으로 봐요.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수거든요. 보통 히브리적 의미로 하나님의 심판이 뭐예요? 완벽하다는 거예요. 완벽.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예? 그럼 누구에게? 세상. 먼저 이 세상. 엊그제 이제 9.11 그 그라운드 제로인가? 거기에 새로 이제 빌딩 하나 섰죠. 거기다 세웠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다 이제 그 확 무너지면서 그 무너진 자리에다 이제 세웠어요. 세웠단 말이에요.
그 무너질 때 그 보면은 아, 이 세상이 진짜 저렇게 불타 없어지겠구나, 무너지겠구나 하는 그 상상이 되더라고요. 아, 여러분 그거 다 그때 보셨어요? 그때 아직 태어나지 못했나? 네? 그때 그 비행기가 막 날아가면서 그냥 건물에 막 부닥치고 무너지는 걸 보면서 저는 그때 아, 이 세상이 저렇게 멸망하겠구나. 아니 저거보다 사실은 더 심각하게 무너지겠구나. 사람이 하는 것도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 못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완벽해요. 장차 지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세상, 저 빌딩, 숲, 나무, 바다, 산, 이것들 장차 어떻게 됩니까? 폭삭 불타 없어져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없어지기 전에 열심히 많이 봐도 없어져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야, 저게 어떻게 없어질까? 이 거대한 지구가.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 세상이 심판이 어떻게 죄악된 세상이니까, 음녀이니까, 음행을 했으니까 뭐예요? 우상숭배, 사단을 숭배했죠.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 망하는 거예요. 이단들도 그렇고 하나님이 철저하게 철저하게 이 바벨론이라고 세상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의 자연을 보호하고 아무리 세상을 지구를 깨끗게 한다고 해서 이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언젠가는 불타 없어질 것을 위해서 간수에 두었다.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분명히 간수에 둔 거예요. 잠깐 그날이 되기까지만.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 이 세상이 핵전쟁으로 망한다, 뭐 자연재해로 망한다, 그런 그 거짓말 그런 거 믿지 말고 하나님의 손에 세상이 심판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두 번째는 누굽니까? 두 번째는 죄인입니다. 심판의 핵심은 죄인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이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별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정말 대적하는 세력이 누구이겠어요? 오전 제가 설교했죠. 사람이요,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지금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그 사람은 이미 저주받은 거고 그 사람은 이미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이니까 그를 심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는 거예요. 다른 걸 심판하는 거 아니에요. 뭐 동물원에 코끼리를 하나님이 심판하려고 하겠습니까? 코끼리가 한 짓이 뭐가 있어요? 별로 한 것도 없어요. 사람. 어제 제가 그 이단자들, 내가 어제 막 놀렸어요. 어디 데리고 와봐, 이만희. 한번 데리고 와봐. 그놈 요즘 휠체어 타고 있던데. 그러니까 막 얼굴이 그냥 막.
네. <laughs> 옆에 있는 분이 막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laughs> 아주 더 그랬어 내가 그냥. 그 가면서 막 보더라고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면 또 놀려야 되는데. 아, 요즘 여기에요. 그 신천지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굉장히 부쩍 많아. 이 동네가 굉장히 많았어요. 여름 전까지는 없었는데 여름 7, 8월 들어와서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이단들이 아주 이 지역을 막 휩쓸고 다니더라고요. 휩쓸고. 그러니까 그런 자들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대적. 그들을 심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의 핵심은 사람입니다. 사실 사람이에요. 왜? 죄인, 그 다음에 사단, 이 원수마귀. 이 원수마귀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원수마귀와 그 선지자들과 그러니까 그 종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자들을 어떻게 전부 다 지옥에 넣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뭡니까? 이 세상을 그와 같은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속한 모든 사단과 사람들에게 어때요? 진노를 쏟아붓는 게 하나님의 진노. 그럼 이 진노가 잘못된 것입니까? 하나님 그건 잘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건 정의롭지 못합니다. 공의롭지 못합니다. 과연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오히려 그 진노는 뭐예요? 지극히 합당한 거예요. 지극히. 지극히 합당한 거예요. 지극히 합당하고 영광스럽고 하나님의 진노만큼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가 흔히 보통 영광스럽게 여기는데 하나님의 진노도 하나님의 창조 못지않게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진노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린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교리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진노도 하나님의 창조 못지않게 영광스러운 거예요. 왜? 하나님 자신의 거룩성을 드러내잖아요. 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영광스럽냐? 자신의 거룩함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 내가 이렇게 거룩하기 때문에 진노와 심판을 행하신다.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진노와 심판의 신학의 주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행여라도 물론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없겠지만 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심판하실까? 왜 하나님이 지옥을 왜 만드셨을까? 그런 의문은 가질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지 않으면 그럴 일이 없어요. 왜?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는 것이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어때요? 죄인과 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퍼붓고 그들이 아주 멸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천국에서는 그 천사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지극히 영광스럽다 그렇게 드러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진노의 형태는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물론 최종적인 진노의, 우리가 이제 계시록에서 보는 최종적인 진노는 종말의 환난이고, 그러나 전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의 형태는 다양해요. 뭐 전쟁, 그다음에 자연재앙, 질병, 기근, 죽음. 이게 이제 일반적인 진노의 형태예요. 그래서 계시록에서 말하는 진노는 최후의 이 세상을 완전히 끝내는 가장 최종적인 종말의 진노이지만, 그동안 우리 인류 역사 가운데 오셨던 진노는 뭡니까? 전쟁이죠. 제일 번째는 전쟁이에요. 네, 기근, 질병, 자연재해, 자연재해로 얼마나 많은 자연재해, 죽음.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한 형태예요. 그 외에도 많죠. 그 외에도 사실 많아요. 욥이 욥의 시험을 보니까 그 재산도 날아가죠. 예, 재산도 날아가죠. 사람의 생명도 거두어 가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 형태는 다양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방치하지 않고 하나님이 지금도 어때요? 악에 대해서, 죄인에 대해서 진노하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그걸 두려워해야 돼요. 두려워. 아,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다. 아, 하나님은 죄를 절대로 그냥 하나님 묻어두시는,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심판이 있고 진노가 있다고 하는 걸 꼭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신자들이 명심해야 신자들이 어때요? 육신의 형태로 풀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자들이 죄를 짓고 육신의 막 그런 쪽으로 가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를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래. 진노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그냥 무서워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사랑만 많이 들은 설교를 하게 되면은 그런 형향, 그런 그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그냥 무조건 사랑이니까 내가 죄를 짓고 불순종하고 계명을 따르지 않아도 아이, 그냥 하나님은 사랑으로 덮어주시는구나. 사랑, 사랑, 무조건 사랑이다. 근데 그런 지금 그 가르침들이, 그런 책들이 많아요. 그런 식으로 그 하나님의 그 활동을 보여주는, 가르치는 설교들이, 그 책들이 사실 꽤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런 책들을 읽게 되면은 이런 설교나 이런 뭐 교리적인 거, 예, 교회가 정말 이 어떤 그런 우리 개혁주의적인 형태를 싫어하죠. 예? 그런 율법주의적이다, 비판하는 건 나쁜 것이다, 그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런 책들을 많이 읽게 되면 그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저자들의 책들이 사실 굉장히 여기저기 많이 널려 있는데, 이렇게 책 서평하는 거 보면은 또 그런 책이 좋다고 또 거기에다 서평을 줄줄이 줄줄이 그냥 비엔나 소시지처럼 달아놨더라고요.
좋은 책은 없어, 서평이. 나쁜 책은 그렇게 서평이 많아요, 서평이. 쓰잘데없는 것들, 책들. 좋은 책은 서평이 없어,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도 나쁜 책에는 악평을 써내야 돼, 악평. 나처럼. 아, 이 책은 굉장히 나쁜 책이니까 보지 마라. 근데 그걸 또 삭제를 해버려요, 또. 갓피플에서는. 내가 이 책은 절대 나쁜 책이니까 보지 말아라. 이런 이 쓰레기 같은 책을 다음날 지나고 삭제돼 버렸어요. 언젠가는 한번 또 거기서 나한테 아, 제발 이런 댓글 좀 달지 마. 아, 이런 걸 달면은 안 된다고. 그래서. 하여튼 나쁜 책들도 많은데. 네. 그러니까 그래도 그런 걸 봐야 사람들이 이게 나쁜 책이구나 하는 거를 보고 안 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도 서평 쓸 때 나쁜 책은 아주 나쁜 책이라고 꼭 써놔야 돼. 자, 진노에서 벗어나는 길이 뭐겠습니까? 진노에서 벗어나는 길은 죄를 회개하고 그 죄를 끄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를 달고 사면 안 됩니다. 죄를 달고 있으면서 아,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이야 한다면 그거는 굉장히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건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금하시고 금한 것에 대해서 단호하게 우리가 정리해야 돼요. 그거를 절대로 호의적으로 봐주면 안 돼요. 우리 내적인 부패를 호의적으로 받아두면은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죄는 우리 안에서 번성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의는 자꾸 자꾸 감소되는 것이고 자꾸 영향력이 감소하는 것이고 죄의 영향은 자꾸 커지니까 어때요? 그 죄의 영향이 커지면 사람이 어떻게 좋아지겠습니까? 나빠지죠. 나빠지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단호하게 회개하고 그리스도 앞에 단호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용서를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에 의지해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길이에요. 다른 길은 없어요. 내가 아무리 산에 가서 돌을 아무리 아무리 많이 닦아도 100일 첫날을 뭐 절을 해도 아무리 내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속죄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속죄 은혜로 내 죄를 깨끗이 씻고 어때요? 이제는 그리스도의 의 안에서 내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자기 죄에 대해서 항상 민감해야 합니다. 거룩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항상 자기 죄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요. 그게 거룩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성화의 특징이에요. 성화가 되면 될수록 우리 안에 있는 내적인 부패를 더 자꾸 자꾸 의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성화되는 사람은 그런 특징이 있어요.
성화되지 않는 사람은 아니야. 작년이건 재작년이건 변하는 게 없어. 술 처먹고 있어도 이게 죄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자꾸 성화되면, 성령의 거룩한 은혜 안에 잠기면, 아, 전에는 이걸 내가 죄라고 생각 안 했는데 이게 죄구나, 그걸 깨닫게 된단 말이에요. 예. 바로 그게 성화되는 거예요. 성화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 안에 있는 내적인 부패를 보게 해요. 그 흠을 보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안경을 쓰고 있으면 안경에 흠집이 있으면 어때요? 아, 뭔가 흐릿흐릿하단 말이에요. 그거 씻죠. 그런 죄의 회개 활동이 부지런해져요. 부지런해져. 그게 성화되는 것입니다. 그게 거룩해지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완전히 죄가 없어진 영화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영화는 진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는 더 이상 이제 이런 것도 없죠. 그러나 성화의 과정 속에서는 그 죄를 계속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피로 씻고 하는 이 과정, 속죄의 과정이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그걸 이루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기시면서 하신 말씀이 그 의미예요. 발을 씻어야 된다 이거. 왜? 회개하라. 죄를 회개하고 회개하면은 우리의 성화, 우리의 영혼이 거룩한 그 은혜의 길로 계속해서 부지런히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 안에 거룩함과 경건함이 커지느냐 작으냐는 알 수 있어요. 참된 신자는 그걸 알 수 있다니까. 참된 신자는 자기가 더욱 거룩한 길로 가는지 거룩하지 않는 길로 가는지 알 수 있어요. 자기의 심령을 분명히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이 더욱 드러나는지 죄가 더욱 깊어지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어떻게 합니까? 우리 성도는 양자의 영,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항상 내주하시면서 우리의 허물과 죄가 있을 때 하나님은 탄식하셔서 그걸 어떻게 해요? 회개케 하도록 유도하시는 거예요. 그 죄를 끊어라, 회개해라, 돌이켜라, 그 길로 가지 말아라. 아, 거기는 죄악의 길이다. 거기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다. 이걸 자꾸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성도에게 있어서 영적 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다른 걸 중요하게 하면 안 돼요. 내가 복을 많이 받느냐 못 받느냐, 만사가 형통하느냐 형통하지 않느냐, 기도응답이 잘 되느냐 못 되냐, 이거에 관심을 가질 필요 없고, 정말 내가 성화되고 있는가, 정말 성령의 은혜 안에서 계속해서 성화되고 거룩해지는 그런 게 내 안에 계속해서 막 생동감 있게 활동력 있게 나타나는가, 이게 바로 우리가 내적으로 영혼을 감찰해야 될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청교도들은 이걸 잘하는 거예요. 청교도들은 항상 이걸 잘한 거예요. 일기를 쓰고 늘 성경을 보고 말씀 안에서 자기 자신의 내적 부패를 깊이 깨우치고 회개하고 성화되고. 그러니까 청교도들은 이게 신앙생활이었습니다. 우리하고는 전혀, 지금 이 시대의 신앙생활하고는 전혀 틀려요. 예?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진노와 심판은 공의로우신 고 영광스럽고 거룩한 심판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해서 우리는 성도는 지극히 하나님께 영광스러운 마음을 가져야지 그거를 회피하거나 기피하거나 모른 척하면 안 돼요. 그건 아주 해로운 것입니다. 참된 설교자라면, 목사라면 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에 대해서도 부지런히 가르치고 설교해야 돼요. 그래야 그 성도들이 영화롭게 되는 길로 가지. 그렇지 않으면은 저들은 불결하고 죄악된 길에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통 가리는 그런 삶밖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거룩하심이 심판으로도 진노로도 나타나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장차 이 세상과 하나님을 지금 대적하고 믿지 않는 모든 사람에게 임한다는 것을 알고, 우리 자신이 먼저 경성하여 두려워함으로 우리가 더욱더 영광스러운 주님 앞에 성화되고 온전한 거룩한 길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